돈은 없어도 노래 못하면 안 된다는 요즘 온 동네 사람들 감명시키기 위해서 노래 부르기 위해 나온 사람이 있다는데 바로 18번 김태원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바밤.
트롯과 매직이 만났습니다. 상금은 나 트롯 마술사 김민형 겁니다.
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돌을 던지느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고막을 청소해줄 강민수입니다.
바람에 날려버리. 안녕하세요, 펠레입니다. 반갑습니다. I am representing the Alliance. I am the number 17. Please vote for me. 같이 갑시다. 성공.
자, you DJ Funky Spot. You DJ come come on. You DJ, you DJ. 안녕하세요. 13번 김광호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겠습니다.
오호냐 너의 미래를 한번 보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14번 분당 오혜빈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5번 태권트롯 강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안녕하십니까. 노래하는 홍가자 홍진영입니다. 본명이 홍진영이거든요. 남자 홍진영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어린이들의 건강을 책임진 튼튼쌤이 어른들의 흥을 책임지러 왔습니다. 19번 양승호입니다. 꼭 뽑아주세요.
노래하는 매니저 송성호입니다. 보이시죠? 11번 진정성을 다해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멋진 근육과 탄탄한 근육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12번 채일입니다. 화이팅!